그것도 궁금합니다. 저기 진 씨의 개인 신곡 그거.
뭐야? 아, Abyss.
네.
그거는 그 사실 제가 많이 우울할 때, 아, 우울했었죠.
아, 우울했었나요? 악상맛.
아, 그 있잖아요. 제가 몇 달 전에 막 되게 막 무기력, 맨날 무기력증, 무기력하고 뭐 아무것도 하기 싫어하고 그냥 아무 생각 없다고 했을 때 그때쯤에 쓴 노래였는데 뭐 사실 이- 이거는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았죠.
음. 음. 음.
왜냐하면 내가 거기서 노래를 그 작업을 할 때 막 진짜 작업하기도 힘들고 이런데 옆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멜로디 흥얼거려 그러면서 막 이렇게 하고 뭐 요건 요런 식으로 하면 어떨까 이래서 뭐 다시 집 가가지고 수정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가사도 쓰면 뭐 거기서 어 이런 것도 추가해보면 어떨까 이러고 가사도 거기서 남준이가 또 도와줬어.
음. 음, 역시 만능이죠, 남준이.
아, 아, 나는 어, 나는 이렇게 내가 쓴 게 있었고 뭔가 새로운 방향이 안 나와서 그냥 남준이한테 그냥 새로운 거 그냥 다 처음부터 이미 쓴 거 있는데 새로운 거 처음부터 한번 끝까지 써봐 줄 수 있냐 그래서 했는데 어 괜찮은 게 많더라고.
음.
그래서 그 후렴 부분은 거의 통으로 남준이가 써준 게 들어가게 됐고 이 verse를 이렇게 내가 다 정리하게 됐지.
음. 그래도 어쨌든 가사의 본질적인 어떤 내용은 진 씨의 이 깊은 마음속에 있는 우울함과 어두운 내면.
그렇죠. 에, 어두운 내면, 내가 뭘 하고 싶은지, 내가 원하는 게 뭔지, 뭐 나는 저 밑바닥에서 나올 수 있을지 뭐 그런 거 생각하면서.
어, 괜찮습니다. 나와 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그러면 보통 이제 가사를